할렐루야, 중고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다 같이 하나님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령의 열매는 단지 개인적인 인격 성숙의 차원을 넘어 공동체로 이어집니다. 성령의 열매는 한 사람을 공동체에 더 잘 어울릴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 갑니다. 오늘 공과 성령의 열매와 공동체라는 주제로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성령의 열매를 통해 맺어지는 인격은 개인적인 인격이 아니라 공동체적인 인격임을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강원도 태백에 있는 성공회 수도원인 예수원을 설립하고 그곳에서 사역했던 대천덕 신부님은 알에이 토레이 목사님의 손자로도 유명합니다. 토레이 목사님은 성령과 기도를 매우 강조하셨던 목회자요 신학자였습니다. 그의 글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있습니다. 나는 아침에 일어나면 성령 충만을 위해서 기도한다. 하나님, 성령 충만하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제가 성령 충만하지 않을 때 제 인생에 중요한 결정을 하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저의 결정은 잘못될 가능성이 항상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제가 성령 충만하다고 느끼지 못할 때 함부로 말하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성령 충만하지 않을 때 말하면 실언이 되기 쉽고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기 쉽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각자 개인의 삶을 바르게 살아갈 수 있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공동체와 잘 어울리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도 늘 성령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성령이 충만되지 못하면 늘 주변 사람들에게 상처 주는 가시나무가 되기 쉽습니다. 성령 충만이 없이는 바로 살 수 없고 더불어 살 수도 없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로 십칠 절 말씀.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사도 바울은 교회의 성도들을 어떤 존재로 묘사합니까? 성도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기도 전에 선택하셨습니다. 우리가 거룩하고 사랑받을 만해서 선택받게 된 것이 아니라 선택받았기에 거룩하게 되고 사랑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선택을 받은 우리들은 그 은혜가 헛되지 않도록 더욱 거룩하고 사랑받을 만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 강조한 덕목들은 무엇입니까? 가난하고 어려운 이웃을 불쌍히 여기며 동정하는 것인 긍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듯이 이웃을 불쌍히 여기며 돕는 것인 자비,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자신을 낮추고 상대방을 높이는 겸손, 하나님의 보상과 심판을 믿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사람에게 관용하는 것인 온유, 힘든 환경과 사람 속에서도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참고 인내하는 오래 참음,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셨듯이 이웃의 죄를 사하여주는 용서, 하나님께 받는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사랑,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걱정이나 다툼이 없이 평안한 상태를 누리는 평강, 하나님과 이웃의 은혜에 대해 고마움을 말과 행동으로 표현하는 감사, 삶의 도리, 선악 등을 잘 분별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지혜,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성품과 등을 높이기 위해 노래하며 춤추는 찬양이 있습니다. 위의 덕목들은 성령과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나요? 사랑, 오래 참음, 자비, 온유는 성령의 열매와 겹치는 덕목들입니다. 그 외에 다른 덕목들도 성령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긍휼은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그러한 마음의 실천을 강조하는 자비의 열매와 깊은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겸손, 용서, 평안은 다른 곳에서도 온유, 오래 참음, 사랑과 같은 성령의 열매들과 함께 언급되는 덕목들입니다. 또한 성령이 충만해지면 우리는 더욱 지혜로워지고 하나님께 찬양하고 감사하게 됩니다. 공동체에 꼭 필요한 덕목들과 성령이 서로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성령님은 우리가 개인적으로도 성숙한 신앙인이 되게 하지만 더욱 중요한 것은 공동체적으로 성숙한 신앙인이 되게 하십니다. 성령님이 맺게 하시는 열매들과 그와 밀접하게 관련된 덕목들은 우리를 공동체에 잘 어울릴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 가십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다른 지체들과 하나가 되어 주님의 몸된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게 하십니다.
나누고 실천하기. 첫째, 오늘 말씀에 비추어 볼 때 우리 공동체의 풍성한 덕목은 무엇이 있을까요? 긍휼, 자비, 겸손, 온유, 오래 참음, 용서, 사랑, 평강, 감사, 지혜, 찬양 등은 영적으로 은혜로운 공동체 생활을 위해 꼭 필요한 덕목들입니다. 우리 교회에도 풍성한 덕목이 있을 것이고 부족한 부분도 있겠지요. 우리 교회 공동체를 떠올려 볼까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덕목들 외에도 공동체에 꼭 필요한 덕목이 더 있다면 무엇이 있는지 생각해보고 나누어 주세요. 둘째, 내 자신이 공동체에 더 잘 어울려지는 사람이 되기 위해 필요한 덕목은 무엇이 있을지 생각해봅시다. 성령의 열매들은 공동체의 지체로서 공동체에 더 잘 어울려지는 인격으로 세워가기 위한 덕목들입니다. 신앙생활은 개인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디까지나 공동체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이지요. 각자 풍성하고 부족한 덕목은 무엇인지 생각하고 적어보도록 해요. 셋째, 내가 우리 공동체를 더욱 행복한 공동체로 만들어가기 위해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는 가운데 더 구체적으로 노력해야 할 부분은 무엇일지 나누어 봅시다. 성령의 열매는 막연하게 관념 속에만 맺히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실천을 통해서 맺어져야 합니다. 개인적으로나 공동체적으로 필요하다고 생각되어지는 덕목, 부족한 덕목을 정해서 어떻게 하면 그러한 덕목들을 구체적으로 실천에 옮길 수 있을지 생각해보고 행함으로 우리 같이 옮겨봅시다.